안녕하십니까, 윤영문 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 날들을 감하시는가, 이 마지막 때 사건, 이 마지막 때 사건을 알려면 오늘 어떻게 날들을 감하시는가 이 부분을 알아야 되는데, 원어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자, 이 주님께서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날들을 감하셔야만 택하신 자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 사건이 얼마나 심각한지 말씀을 통해서 정확히 알아야만 우리도 깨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마지막 때 사건을 말씀하시면서 사람의 미혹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와서 자기를 그리스도라 하여 또 표적과 이적을 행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합니다. 자, 그때 믿는 자들이, 이 많은 사람들이 믿는 자들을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또 예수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게 됩니다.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됩니다. 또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고, 그리고 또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되고, 이 불법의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나 한쪽에서는 이 천국 복음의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됩니다. 자, 그러면서도 큰 환난이 있는데 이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습니다. 자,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때 믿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가야 하고 또 도망한 일이 겨울에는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이런 내용들은 나중에 이야기할 것이에요. 또 이런 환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날들을 감해 주시는 사건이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날들을 감해 주시지 않으면 모든 육체의 구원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날들을 감해 주십니다. 그러면 날들을 감해 주시는 것이 어떤 상태일까요? 자, 이 날들을 감하지 했을 때 이거 헬라 원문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날들을 감하지에서 감하다, 감하지 이게 바로 뭐냐면 2856번의 콜로보인데 이 콜로보는 뭐냐? 삭감하다, 생략하다, 단축하다 이런 단어예요. 그런데 이 콜로보란 단어를 알려면은 이 루트 표시가 있는데 이건 어근이거든요. 어근인데 이 어근을 반드시 참조해야만 이 삭감하다, 생략하다, 단축하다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2849번을 봤더니 콜라조마이 해서 이 콜라조마이는 뭐냐? 벌하다, 줄이다, 징벌하다, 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는 무엇을 삭감하고 무엇을 줄이고 무엇을 징벌해야 될까요? 바로 날들이에요, 날들. 근데 여기서 이 날들은 그냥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이 날들은 헬라어로 헤메라라 그러는데 이 헤메라는 뭐예요? 시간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을 통해서 어떤 존재가 되어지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이 심판 날이라고 했을 때 심판 헤메라거든요. 그럴 때 이 심판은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삶을 산 사람들은 이 날들이 모여 구원의 존재가 되는 것이죠. 자, 또 한쪽은 매일매일 하나님을 거역하고 육신을 따라 사는 이런 사람들은 그 날들이 모여 악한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노아의 때 노아의 헤메라가 있거든요. 자, 이때 어떻습니까? 노아와 가족들은 의를 전파하며 방주를 짓고 홍수 때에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다가 홍수가 나서 심판을 받는지도 모르면서 멸망을 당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날들은 뭐냐? 시간의 개념으로 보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시간들이 모여 어떤 존재가 되는 것까지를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 한번 성경을 볼까요? 고린도전서 1장 8절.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 헤메라에, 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헤메라에 어떤 존재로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자, 우리 신앙생활을 잘하면은 바로 어떤 존재가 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 헤메라에 어떤 존재냐? 책망할 것이 없는 자, 그리고 끝까지 견고하게 되어지는 사람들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날, 이 그리스도의 헤메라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 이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지를 우리가 확신하고 우리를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깨어야 되는 이유는 바로 때가 악하기 때문에. 자, 에베소 5장 16절을 보죠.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그래서 이 때가 악하다. 자, 그랬을 때 요거를 한번 더 보면은 세월을 아끼다. 자, 이런 말들이 어떤 뜻이냐면은 이 때가 악하냐를 정확하게 직역하면은 악한 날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때가 악하다는 것들이 악한 날들, 헤메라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악한 날들 어떻게 살고 있냐? 육신을 따라 살고 있고 하나님을 거역하며 심판도 모르며 살고 있는 악한 존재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뭐냐면 이 노예를 자유롭게 하기 위하여 돈으로 사는 것처럼 현재 당신의 시간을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표로 다시 회복시키라는 것이죠. 자, 지금이 어느 날입니까? 구원의 날이에요. 구원의 헤메라예요. 자, 우리는 구속의 날까지, 구속의 헤메라까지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자, 이 날, 이 헤메라가 결국 어떤 존재인가로 드러나게 됩니다. 자, 이 헤메라의 같이 결정적인 내용들이 있는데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자, 하나님께 속한 자들의 날, 헤메라가 바로 뭐예요? 그들의 결론이 빛의 아들이라는 것이죠. 낮의 아들들이 되는 것이죠. 자, 반대로 마귀 사탄에게 속한 자들의 날이 있죠. 날은 뭐예요? 어둠의 아들이고 밤의 아들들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날들을 감해 주신다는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그건 택하신 자들 주위에 약한 자들, 미혹하는 자들, 이 불법을 행한 자들을 어떻게 줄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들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줄여주고 징벌하고 막아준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훈련시키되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을 허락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 볼까요? 고린도전서 10장 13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여러분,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주는 악한 헤메라들이 있어요. 악한 자들이 있어요. 우리 미혹한 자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이 날들을 감한다는 것은 바로 뭐냐? 너무 악한 자들, 너무 강한 자들을 보내주면 실족할 수 있으니까 이들은 생략해주고 줄여주고 오히려 감당할 수 있는 자들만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시험과 시련과 환난이 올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세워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당하는 시련, 자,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뭡니까? 이제 환경이나 사람을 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성취되기를 기도하면서 인내해야 돼요. 좋으신 우리 하나님은 악한 자들의 날들을 감해 주십니다. 여러분 주위에 역사하는 이 악한 자들도 하나님께서 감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시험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우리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 하나님 인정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헤메라, 저 빛의 아들, 낮의 아들이 되어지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